근데 좀 긍정적인 게 물색이 좀 약간 우윳빛으로 변한 것 같아, 느낌이. 아닌가? 그게 그거 입질 왔다니까. 아까 입질 왔다니까. 그냥 하는 얘기가 아니고 입질 왔다니까 진짜.
이거 따뜻하니까 집에서 야식으로 먹어요. 아, 덮밥 아니에요. 소주 사갖고 오라 그래. 그럼 여기서 내가 담는 대로 떠먹을 수 있어.
예, 안녕하십니까. 네이버 블로그 라욘의 낚시일기에서 일상을 기록 중인 라욘입니다. 자, 오늘은 2월 13일이고요. 뭔가 살이 쪽 빠져 보이지 않습니까, 여러분? 너무 힘드네요. 사실은 이런 일이 있었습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네이버 블로그 라욘의 낚시일기에서 일상을 기록 중인 라욘입니다. 자, 오늘 2월 13일이고요. 자, 아시다시피 저희가 그 커뮤니티에 올려드렸듯이 차가 <laughs> 문제가 생겨가지고 하루 전날, 원래는 이틀 전에 출발을 해서 한 2박 3일 그 동해 도다리 소식을 좀 전해드리려고 계획을 세우고 있었는데 지역 동생 차를 타고 <laughs> 어제 저녁에 도착을 해서 지금 이제 아침에 해 뜨기 전에 지금 로드를 폈습니다. 지금 나와 있는 곳은 이제 맹방해변이고요. 밤에는 저희가 애초에 고기가 안 나올 거라고 생각을 하고 이제 해 뜨기 전에 지금부터 한번 이제 낚시를 해볼 건데 한번 오늘 도다리 소식을 전해드리기 위해서 한번 노력해 보겠습니다. 밥 먹고요. 접어서 넘어가자고요. 다음 포인트로. 해변으로 가자. 아니, 거기 말고. 예, 안녕하십니까. 네이버 블로그 라욘의 낚시일기에서 일상을 기록 중인 라욘입니다. 자, 오늘 2월 13일이고요. 지금 나와 있는 곳은 도다리를 잡으러 저희 덕산해변에 왔습니다. 도와줘?
나는 혼자 할 수 있어.
도와줄게, 멍충아.
안 해. 내가 할 수 있어.
뭘 안 해, 멍충. 이게 맞는 거야, 새로. 가이드락을. 원래 이게 7호 때는 없단 말이야, 가이드락이.
자, 이거 요번에 새로운 거니까 만지지 마. 어? 새로운 로드니까 만지지 말라고. 부정.
<laughs>
<laughs> 내가 알아서 할 거니까 내 거니까 만지지 말라고.
어이가 없네.
응?
해준다고 멍충아 되게 잘하는 게 없잖아, 너는.
내가 알아서 한다고. 로드가 얄포로한 게 마음에 들어.
동해는 힐링이지.
<laughs>
응?
자, 보고 오셨죠? <laughs> 지금 세 번째 포인트인데요. 아, 지금 와 있는 포인트는 덕산항 포인트입니다. 지금 뭐 어마무시합니다, 사람들이. 그래가지고 그 덕산항 외항 포인트는 지금 저희가 자리 선정을 못했고, 안쪽에 이제 휜등대, 내항 안쪽에 이제 휜등대 포인트가 있는데 거기서 이제 저쪽 외항 쪽을 바라보고 지금 낚시를 하고 있습니다. 아, 이제 너무 지쳐서 큰 욕심 없이 지눌레미 한 4자? 한 두 마리 정도만 잡고 <laughs> 가려고. <laughs> 큰 욕심 없습니다. 예, 큰 욕심 없고 지금 살이 쪽 빠진 거 보이시죠? 아, 너무 힘드네. <laughs> 그래가지고 어쨌든 지금 밤 낚시를 저희가 이제 한 9시? 9시나 10시쯤 이제 정리하고 갈 생각이거든요. 지금 시간이 한 4시? 그러니까 한 5시간 앞으로 5시간 동안 열심히 한번 낚시해서 고기다운 고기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고기 얼굴 꼭 보여드리도록 노력할게요. 자, 낚시하러 가실까요? 오늘 사용할 로드는 레드포스 GT 30425 로드고요. 아무래도 여기에 좀 내항 안쪽은 수심이 좀 낮아서 저 바깥쪽 포인트를 노리려고, 그래서 좀 장타를 치기 위해서 30425 로드를 사용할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도다리를 노리는 거였으면 아마 저번에 두 번째 해변 포인트처럼 아마 7호대를 썼을 겁니다. 근데 지금은 여건상, 포인트 여건상 저희가 서해에서 주로 사용하는 GT30425 로드를 쓸 겁니다. 그리고 채비는 온더씨에서 이제 저희 설명 충분히 드렸잖아요. 채비는 온더씨에서 구매하실 수도 있고 자작 채비 재료도 사실 수 있습니다. 자, 일단 캐스팅 할게요. 근데 좀 긍정적인 게 물색이 좀 약간 우윳빛으로 변한 것 같아, 느낌이. 아닌가? 그게 지금 입질 왔다니까. 아까 입질 왔다니까. 그냥 하는 얘기가 아니고 입질 왔다니까, 진짜.
소주 사갖고 오라 그래. 그럼 여기서 내가 담는 대로 떠먹어.
네, 여러분, 꽝 쳤어요. 한동안 빙어 낚시만 다녔더니 우리 라욘이 감 떨어진 거 있죠? 보시다시피 황금 연휴에 갈 곳이 없더라고요. 아무도 없는 곳은 고기도 없었습니다. 여러분이 보신 도다리는 일행들이 잡은 거예요. 하지만 곧 도다리 마리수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일주일만, 아니 2주일만, 혹시 한 달이나 걸릴까요? <laughs> 다음엔 꼭 도다리 마리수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